예, 안녕하세요. 웹동네 운영진 딴동네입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무활용 인터랙티브 UI 요소 만들기 강의, 어, 번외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말이 좀 거창한 부분도 있는데, 예, 뭐냐면요, 이제 저희 강의를 이제 듣게 되면, 음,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다? 예, 라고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예, 번외편이라고 이제 붙였습니다. 예. 참고로 저희가 사 주를 진행을 하는데, 예, 좀 더 많은 내용을 다루고 싶지만, 예, 시간 관계상 다루지 못하거든요. 예. 그렇다고 해서, 어, 모든 내용을 다 학원에서 배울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번 강의를 듣게 되면 아마 이런 게, 이런 것도 여러분이 스스로 가능하게 되지 않을까 라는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음, 자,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예. 이거는 이제 보시면 perspective, 예, 플러스, 어, 애니메이션 트랜지션을 이용을 한 내용입니다. 특히, 어, 보시는 것처럼 양면이 있죠, 이렇게. 예, 이런 것들도 아마 여러분이 스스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물론 이런 소스들이 외, 어, 외국에는 진짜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외국에 있는 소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픈되어 있는 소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이해하고 이걸 만들 수 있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거, 예, 그 다음에, 어, 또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어, 이번 아까는 제가 이름을 페이지 이펙트라고 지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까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그거하고 좀 유사해요. 근데 이거는 난이도로 따지자면 이건 더 훨씬 쉽거든요. 예, 막 눌러도 이렇게 동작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괜찮죠? 예. 좀 더 이제 여러분이 효과를 주게 되면 이제 여러분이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나게 줄 수 있을 겁니다. 예. 이런 기본 원리를 이번 강의에서 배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내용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어, 이번 내용도 이제 이름을 카드 갤러리라고 이름을 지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했다가 뒤로 슉 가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툭 눌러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 이렇게, 예. 짠, 이렇게, 예. 지금 뒤에 가면서, 어, 비틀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확대되고 이런 것도, 예, 아마, 어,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어, 이런 기본적인 샘플을 만드는 기본 지식을 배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희 웹동네에 많이 오프, 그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렸었던 거거든요. 이런 거, 이런 거. 이건 큐브 배너인데 이게 전형적인, 어, 씨에스쓰리의 쓰리디 transform을 이용을 한 예제거든요. 예, 이런, 어, 인터랙티브 컨텐츠도, 예, 이제, 어, 웹으로 만들 수가 있게끔 됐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 그러면 저희 번외편, 번외편 그 설명을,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